고삐 뺏기면 안 돼. 박차 팡! 엉덩이 붙여놓고 박차 팡! 그렇지. 다시 고삐 짧게 잡고. 자, 뒤로 위로 툭툭툭 당겨. 고삐 위로 툭툭 당겨. 그래. 잘하고 있어. 툭툭 툭툭 당겨. 응. 초롱이가 땅 못 쳐다보고 있게 위로 고삐 툭툭. 다리 같이 사용하면서 가자. 잘했어. 우리 방향 바꿀 거야, 채아야. 방향까지 바꾸자. 대각선 그대로 가면 돼. 턴해서 그대로 오른쪽으로 가면 돼. 그대로 오른쪽. 허리 펴고 바깥쪽으로 나가야 돼. 멀리 나가세요. 멀리. 운동장은 최대한 넓게. 운동장을 최대한 넓게. 혀소리. 허리 펴야지. 자세 이쁘게 잡아. 허리 펴고 바깥쪽으로 나가야 돼.